네, 어떻게 오셨어요?
저는 엄마 어플을 통해서 왔습니다.
오늘 기대하는 거 있으신가요?
어, 어, 곧 아기가 나와서 아기한테 좋은 정보를 얻어가고 싶어서 왔습니다.
뭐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어, 저는 지금 여기 진행을 좀 도와주고 있는데요. 어, 좀 낯설고 좀 정신없긴 한데 그래도 좋은 의미로 하는 거라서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뭐 하는 건지 알- 아세요?
아, 여기서요? 어, 산모님들과 함께 하는 어, 행사라고 들었어요.
아, 박지헌 씨한테 썼고요.
음, 네.
출산하고 나면 이제 부부 사이가 많이 소원해진다고 주변 엄마들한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부부 사이에 서로 대화를 이제 어떻게 해야 서로 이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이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 남겼어요.
네, 어떻게 오셨나요?
페이스북 페이지 댓글 당첨돼가지고 오게 되었어요.
혹시 여기서 바라는 점 있으시다면?
좋은 꿀팁 같은 거 얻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힐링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떻게 오셨는지 먼저.
네, 저는 오늘 미간 플러스 러브사운드 행사에 아, 웰빙바를 가지고 나온 요리연구가 오은경이라고 합니다. 네, 오선생쿡 대표이고요. 어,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이 제품들은 어, creative health food라고 해서 임산부들과 산모들에게 좋은 통곡물과 nuts를 이용해서 만든 통곡물 nuts bar 판매하러 나왔습니다. 네, 임산부 여러분들 건강한 간식 드시고 건강한 아이 출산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
아, 네. 저는 한경금융서비스의 위너스 본부의 노순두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오감 플러스를 참여하게 된 이유는 어, 좋은 취지로 여러 산모와 예비 신혼부부들에게 좋은 행사가 있다 해서 참여하게 되었고요. 어, 저희가 보험 비교 견적을 통해서 다양한 보험 상품들을 어, 산모들이 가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산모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하셔서 안전한 화장품 이제 직접 만나볼 수 있게끔 안내차 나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오셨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어, 페이스북 들어갔다가 광고 뜬 거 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네, 사연 짧게 써가지고 보냈거든요. 근데 당첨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어떤 점을 기대하시는지 있으신가요?
어, 제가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아기한테 뭔가 태교에 이런 필요한 것들, 산모교실 이런 데 한 번도 못 갔거든요. 근데 어, 오늘 이거 당첨돼가지고 처음으로 애기한테 뭔가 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강균성님 오셔가지고 요즘 혼전순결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좋은 곳에서 좋은 강연 하러 다니는 건 다니는 줄 알고 있는데 직접 듣고 싶어가지고 신청해서 왔습니다. 많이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태교를 잘 못해서 아무래도 이번에 공연하는 거 그거 좀 기대하고 있어요.
어, 오늘 강연 너무 즐겁게 잘 봤고요. 되게 유익한 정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남자친구랑 같이 보지 못했던 게 너무 아쉽고 많이 배웠던 것 같아서 어, 이제 남자친구랑 이제 많은 대화를 통해서 개선할 점을 좀 개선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 어떠셨나요?
어, 제 아내가 신청을 해서 왔는데 오늘 아까 그 송수연 강사님의 강의가 굉장히 저희 부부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좀 좋은 이야기인 것 같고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혹시 이 부 행사 기대되는 게 있다면?
아, 어, 사실 티비 브라, 티비에서만 봤었던 연예인들인데 이런 연예인들이 어, 또 본인들이 생각하는 어떤 좋은 가치관들에 대해서 또 생각들에 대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주고 또 저희 삶 속에서도 어, 또 이렇게 같이 좀 적용할 수 있, 있을 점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그 아빠, 그러니까 초보 아빠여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 경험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고 그래서 조금은 아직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아 이제 아빠로서는 열심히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되게 많이 했고요. 어 그러면서 좀 이제 이제 아빠가 되어가는 첫 걸음을 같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예, 오늘 좋은 말씀들 많이 듣고요. 어, 특히 집사람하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되게 재밌고 그냥 유익한 예, 예, 남편들이 해야 될 거를 좀 생각 많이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더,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예, 오늘 행사 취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다둥이 아빠 이제 박지헌 씨와 이제 일전에 산모교실 같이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어 이제 저출산 좀 극복 그, 어, 저출산 극복 캠페인으로 예, 좀 이제 뭐 임신이나 출산 난임으로 이제 어려움을 갖고 있는 예, 그런 여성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행사를 이제 기획하게 됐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희가 오감태교 이제 영상을 통해서 예, 좀 더 이제 쉽게 이제 태교 영상, 태교 교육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예, 장을 좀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어, 오늘 그 생각보다 기대를 되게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 이제 진행했던 행사보다 거의 두 시간 정도를 먼저 일찍 오셔서 예, 이렇게 막 기다리고 하셨는데 어, 다음번에는 저희가 더 예, 좋은 행사를 이제 준비해서 어, 좀 보다 만족할 수 있는 이제 행사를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